나는 중소기업을 다니는 40대 직장인이다. 퇴근하고 나니 몸이 녹초가 되어 부대찌개 밀키트를 사왔다. 물만 추가해서 끓이면 되니 편하고 맛도 좋다. 나 같은 직장인은 돈을 벌기 위해 회사를 다니고 그에 대한 대가로 회사에서 매달 월급을 받는다. 내 시간과 노력에 대한 대가가 바로 월급이다. 보통은 매달 들어오는 월급이 비슷하다. 매달 비슷한 금액이 통장에 들어오게 되니까 월급에 대해서 점점 무감각해지는 것 같다. 월급은 회사를 그만두지 않는다면 계속 받을 수 있고 영원하다고 착각하며 산다. 우리는 매달 받는 월급의 달콤함에 빠져 있다. 평생 일하고 싶다고 일할 수 있는 것은 아니다. 누구나 회사를 떠나게 되고 월급도 못 받게 된다. 월급에 중독되면 돈을 함부로 쓰게 되고 돈의 소중함을 잊어버리게 된다. 우리는 월급이 끊겨도 먹고 살 수 있는 준비를 해야 한다. 나도 지금은 월급 중독에 빠져 있지만 빠져나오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 일을 계속하면서 월급을 꾸준히 받고 내가 받은 월급을 아껴 쓰는 것, 그리고 안정적인 투자를 하는 것이 시작이다.
많이 힘들었지 뭐. 생각지도 못했던 많은 일들이 우릴 짓눌러도 함께여서 좋았어. 하루 또 하루 가면 괜찮아질 것만 같던 어둡고 길고 길었던 날들 함께여서 고마워. 수고했어 오늘도. 많이 힘들었지만 아파했던 기억들 모두 흘려버리고 모든 순간에 내게 말해 수고했어 오늘도 정말.